안녕하세요. 오늘은 butterfly hook takedown입니다. 상대방 라펠과 소매끼 잡고 뒤쪽으로 한번 밀어주고요. 상대방이 앞으로 올 때 뒤로 누우면서 상체는 당기고요. butterfly hook 걸어서 넘기면 되겠습니다. 어, 사이드까지 잡고요. 다시 보시면은 라펠과 소매끼 잡고 뒤로 한번 밀어줍니다. 앞으로 올 때 뒤로 누우면서 상체 당기고요. 다리 훅 걸어서 넘기면 됩니다. 예, 다시 보시면은 라펠 소매끼 잡고 뒤로 밀고, 예, 앞으로 올 때 뒤로 누우면서 예, 다리 훅 걸어서 넘기면 되겠습니다. 음, 얼마 전에 시합 나갔는데 예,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. 어, 굉장히 잘 통하니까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